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팬들이 만든 점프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힘들었던 하루는 지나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. 기운 없이 아무도 하지 못한 그래 아무 말도 못하고.
어렵고 힘들던 하루는 지나가고 모든 걸 잊어보고
새롭게 시작해 자신감을 갖고서 잘 일어나 우리 함께 다 같이 외쳐봐.
지금 점프맵이 쉽군요. 나는 이걸 못한다면 바보죠. 아, 대박.
힘들었던 일은 다 끝내고 새로운 하루를 보내.
소리가 왜 안 돼?
힘들어서 아무 일도 하지 못한 그대 아무런 말도 못했죠.
즉, 됐다.
어렵고 힘들던 하루는 지나가고 모든 걸 던져버리고
여기요, 살짝. 안 돼. 다시 해야 돼.
새롭게 출발해 자신감 갖고서 자리에서 일어나 모두하고 다 함께 외쳐.
노래가 근데
우리 함께 손을 잡고 모두 함께 노래를 해. 우리 모두 큰 소리로 Everyone sing together. 우리 함께 노래를 해. 주저하지 말고 모두 함께 노래를 해.
잠시만요.
I believe 우리 함께 손을 잡고 모두 함께 노래를 해.
좀
우리 모두 큰 소리로 Sing together. 우리 함께 노래를 해. 주저하지 말고 모두 함께 노래를 해.
아, 이제 끝내네. 경험치가 너무 아, 큰일 나네. 제발 좀 왜 이럴까? 저는 초등학교 4학년입니다.
사다리를 내가 저렇게 사다리 칸. 헛? 저 다른 보이는군요. 안, 오, 살았다. 저는 아직 P 맞지만 PC도 입니다. 저는 PC에서 방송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P로 하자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조만간 PC로 팜 서버를 하겠습니다. 아, 소울샌드 내가 못하는 걸 썼네. 하지만 이젠 저지롱 이거 떨어지면 끝난다. 또 다른 지옥. 네, 그럼 여러분 다음 점프맵이나 모드 어드벤처에서 뵙도록 하죠. 그럼 이만.